응팔토크 시골 별밤 라떼는 말이야. 네, 안녕하세요. 방송인 유정임입니다. 네, 놀지 말고 박수란 걸 좀 이렇게 치시고. 네.
칠까 말까 생각했어요.
제가 사실은 이분들하고 방송하면서 그 캐릭터를 조금 연구했어요. 그 호칭을 거기 뭐 가수, 교수, 영수, 안영수 이거 아니라 제가 좀 그 두 글자로 고민해봤어요.
음, 음, 음,
저분은 굉장히 인생에 무심해요. 이런 들었더리 저런 들었더리. 그래서 무심 안영수.
어.
어, 괜찮죠?
어, 좋다. 좋다.
음.
<laughs> 제 옆에 우리 이사장님은 제가 어디나 좀 끼고 싶어해. 캐릭터가 끼심 최정욱.
끼심, 끼심.
<laughs> 네, 끼심 최정욱. 음. 아, 그렇죠?
냄새가 나는 수도 있는데, <laughs> 끼심.
<laughs> 괜찮아요. 그랬어요. 그래요? 우리 김지윤 박사는 그냥 우리가 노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보심 김지윤.
아, 심으로 가는구나.
네, 심으로 갑니다.
음,
네. 전 항상 여러분들이 걱정이 돼서 노심초사 줄여서 노심 유정임으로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오늘 저희가 손님이 한 분 오셨어요. 저희 때때마다 특별한 게스트 모시잖아요.
네.
한국어 아주 아주 잘하시는 한국인은 아니십니다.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러시아 분이시고요. 이제 아주 자세히 얘기하면 고려인 삼 세 되시는 러시아 분이십니다.
네.
지금 러시아 학교 부산에 교장 선생님으로 계시고요. 사실 이름을 먼저 불러드리는 게 예인데 제가 이 우리 교장 선생님의 성함을 딱 봤던 날 너무 놀랐어요. 이런 분이 오신다 하고 저희 단톡에 올렸더니 어머 이분이 오세요 하고 이 세 분이 반응을 보였는데 이분의 이름을 다 다르게 불렀어요. 그 무심 안영수 씨는 뭐라고 읽으셨죠?
네. 젠나 브라디미로브나.
<laughs> 이렇게 읽었어요. 자, 우리 김지윤 박사가 불러보시겠습니다.
잔나 블라디미르 로브나.
얀나, 블라, 블라디미로브나.
야, 또 하나 틀었어, 한 개.
얀나, 얀나.
남들이 잔나가 아니라니까 역시 끼심이야. 혼자 얀나로. 그럼 다 틀렸다는 얘기예요.
네.
정확한 발음으로 소개를 좀 드리기 위해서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жанна Владимировна.
뒤를 드셨네요.
성의 있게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.
<laughs>
성의 있게.
жанна Владимировна.
잔.
오늘 우리 잔나 교수님, 교수님 그 전공을 제가 봤더니 부산에서 지금 러시안 칼리지 설립됐고 교장 선생님으로 또 일하고 계신데 전공이 한국학 전공이세요.
음.
그리고 박사 논문이 부사 양태론.
네?
<laughs> 아, 부사 양태론인데 알고 있는 부사가 뭐가 있으신가요?
양태론. 뭐,
청송부사.
아이, 그런 거 말고 알고 있는 부사.
아니, 뭐, 양태론 쪽으로.
음. 아니, 아니. 아는 부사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.
뭐하게.
뭐하게?
뭐 매우.
뭐뭐하게.
네.
어떻게?
그렇지.
라는
어, 아,
음.
질문에
모하게가 부사가 되나?
뭐뭐하게.
그렇죠.
어, 천천히.
그러니까 아는 부사. 어.
음.
음.
희미하게. 이거 부사 아니에요?
음.
네, 맞아요.
어, 어.
또렷하게 뭐 하나 해보라고요.
음.
이렇게.
잘하셨어요. 부사 양태론 하면 뭡니까? 왜 그런 걸 전공하셨나 지금 걱정이 되면서 좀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한국 언어학에는 이 단어들은 양태부사라고 하고 또는 문장부사라고 하거든요.
네.
근데 저의 지금 그 박사 논문 주제는 이 단어들이 부사의 한 종류가 아니라 완전 다른 품사예요.
네. 음.
왜냐하면 부사랑 약간 좀 달리 예, 문장의 역할도 다르고, 예, 그리고 자기 문장에 서 있는 자리도 다르고, 예, 약간 좀 그거를 다 따져서,
네. 아.
방금 한국말 하셨는데 나
어.
제가 이런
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.
<laughs> 그러니까. 와, 어렵다.
어떻게 그런 걸 연구하시는 거예요? 그런 걸로 논문 쓰셨죠?
네,
야.
저는 외국인들이 한국의 언어학을 전공하셨다고 하면 무서워요.
어.
우리도 우리도 잘 보지 않는 문법책을 너무 열심히 정독하시고 그걸 분석하시고 공부를
그러니까.
아니 왜냐면 우리도 미국인이 잘 보지 않는 문법책을 연구하고 분석해요.
하시니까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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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지 않아요?
그러니까.
맞아요.
맞아요.
음.
그래서 가끔 미국인들이 우리한테 물어요.
쓸데없다 그래요.
어, 니네는 우리도 모르는 이런 문법을 왜 공부하니?
어.
그렇지 않아요? 영어 선생님.
맞아요. 어. 그 토플이나 에스에이티 시험, 이제 미국 대학 시험을 칠 때 이제 단어를 쭉 보잖아요.
네.
미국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요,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안 쓰는 단어들이고, 어, 굳이 이런 단어를 어, 왜 외우냐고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있고, 문법이나 이런 거를 보면 자기네들은 모른대요.
거기 나온대. 그렇죠? 음.
근데 우리가 이 공부하시는 분 앞에서
<laughs> 괜찮아.
어떡하든 우리가 지금 약간 그걸 해놔야 돼.
우리도, 그렇지. 우리 무시하실까봐 이렇게 조금
<laughs> 그러니까
네.
이렇게 어, 치는 거죠.
음, 음.
네. 그 <laughs> 얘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네.
약간 긴장된다 오늘.
<laughs> 오늘, 오늘은 우리나라 맞춤법도 좀 변화합니다.
<laughs>
당연히 변화하죠.
네.
시대적인 유행어가 맞춤법 안에 제대로 된 언어로 또 편, 이렇게 들어가게 편입이 되거든요.
오늘 받아쓰기인가요?
그래서 예, 오늘 받아쓰기도 있어요.
와.
자, 오늘 테마, 예, 제가 말씀드렸죠. 우리 맞춤법의 변화와 유행어의 변화.
음.
원래 저 손 들어보세요. 짜장면이 표준어일까요? 자장면이 표준어일까요?
에이, 그건 안다.
자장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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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요. 이거 두 가지 다 씁니다.
아,
다 써요.
아,
사람들이
저는 알고 있었어요.
그, 그 왜 물어봐요, 근데?
좋아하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씁니다.
음.
또 하나 또 테스트 가겠습니다.
<laughs> 다 쓰는데.
그러면 야, 너는 왜 맨날 그래? 맨날이 표준어일까요? 만날이 표준어일까요?
만날.
그거 조용하잖아.
맨날.
맨날?
맨날.
만날.
만날?
맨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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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땡! 둘 다 표준어로 씁니다.
음. 이상하신 분이네.
바뀐다고요.
그거 왜 자꾸 물어봐, 두 개 다 쓰는데.
어우, 참. <laughs> 바뀐다는 얘기죠. 그래서 오늘 이거 테스트 하겠다고요. 자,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안 했네.
아, 진짜네.
아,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다시 인사 갑니다. 영어로.
Happy New Year.
자, 중국어로 아, 新年快乐. 자, <laughs> 사투리로 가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이소.
자, 표준어로 갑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러시아로 좀 해주시죠.
С Новым годом!
자, 자, 어려워.
제일 어려워 이게. <laughs> 제일 어려워.
글로벌한 응팔 토크. 네. 여러분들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? 우리 때는 국민학교 때 이렇게 배웠는데 맞춤법이 정말 변하더라.
받, 받아쓰기.
저는 했읍니다라고 했는데 했습니다라고
음, 뭐 이렇게 맞춤법 변한 거.
아, 맞아, 맞아.
아, 그거 기억나시고.
바뀐. 네.
아니, 난 좀 궁금했던 게 그 방송에도 자꾸 그렇게 나오던데 우리 왜 이런 거 있잖아.
음흠.
뭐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잖아.
음.
음.
근데 왜 때문에는 그건 무슨 말이에요?
그런 말 없어요.
왜 때문에?
아니 요즘 애들 거의 다 왜 때문이라고 써요.
네. 어, 진짜 그럼 틀린 거예요.
어, 티비에도 왜 때문에라고 나와요.
티비에서 시대적인 유행어지.
Why because?
음.
Why because?
그, 틀려.
그 그런 말 없죠.
틀려.
때문에는
왜 뭐
그러니까
because잖아요.
때문에를 줄여서 한 거 아닐까요?
그러니까 나는 나는 내가 야 이게 또 바뀌었나 저렇게 생각했어.
왜 뭐 때문에.
애들의 새로운 유행을 같은 신조어 같은 거죠. 어, 바뀌지 않았습니다.
아 근데 그런 건 좀 티비 자막에 이런 거 쓰면 안 되는데 그죠?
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요즘 방송에 다 틀린 맞춤법 자막을 막 써요. 유행 때문에.
예, 너무 너무 많이.
음.
사실 우리도 이거 라떼는 말이야 이거 틀린 얘기죠.
예, 예.
나 때는 말이야 해야 되는데 우리도 맛있는 라떼를 쓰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유행을 좀 따라가는.
음.
아니, 저는 방송 봤는데 첫 메인 페이지가 커피가 있고 말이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
네, 말이.
어?
난 이게 왜 말이 여기 들어가 있지?
연관이 있나?
근데 제목이 라떼는 말이야. 알겠는데 왜 말이 여기 있지?
아, 우리 박 피디가 글른 거야. 나 이제 알았네. 나는 거기 별밤이라 이문세 씨 얼굴 때문에 나온 줄 알았어.
그래서 영어로 latte is horse라고도 쓰더라고요. 웃기게.
Latte is horse.
Horse.
음, 그거였군요. 몰랐어요.
네.
맞춤법도 계속 이게 변화해요. 그 사실은 정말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잘 틀리는 거 제가 조금 몇 개 테스트 해보도록.
아, 전 중삼 때 국어 실력이거든요.
어, 한국어를.
그거 다 배웠네, 중삼이.
그럼 어.
어.
밑밥을 깔고 갔는데 안 되네.
<laughs> 며칠이 맞을까요?
<laughs>
며칠이 맞을까요? 며칠.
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, 어, 며칠이 맞구나.
네. 자, 자 보세요. 자, 돌, 칠판 돌려주세요. 자, 상관없이.
아, 이거, 이- 아니, 아니, 며칠이라고 쓸 때가 있고, 이렇게 쓸 때가 있, 하, 그래요?
어, 아니, 한 가지로 통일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합니다.
누가 통일시켰어요, 이거?
이거 어, 이렇게 국어에 적는 경우가 없습니다. 박사님, 뭐가 이거 정답 맞습니까?
이거 자신 있어요.
자신 있어요?
그렇게 가르치잖아요, 애들을.
왜요?
원래 며칠이라는 게 보면은 맞기는 맞을, 맞아야 되는데 왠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사전 보면은 이렇게 나오더라고.
가르치신데. 네. 음.
어,
두 분만 손 들어 주십시오. 팔에 예. 저게 맞대요. 사실 옛날에 저도 며칠 전에 할 때하고 며칠에 이건 다른 줄 알았는데 어, 그 달에 몇 번째 되는 날, 몇 날, 어쨌든 뜻을 가진 명사는 다 며칠로 쓴답니다.
아, 음.
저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.
자, 두 번째.
야, 이거 재밌다.
아직 <laughs> 익숙지 않다와 익숙치 않다.
응.
무엇이 정답일까요?
난 이걸 안다 이제.
야, 좋아요. 자, 판 돌려보겠습니다. 자, 돌려보세요. 어, 예.
정자 틀리네.
네. 정답이요. 정답이요. 김지윤 박사만 정답입니다.
아,
예.
지혜요. 익숙, 익숙지.
네. 익숙지 않다가 정답입니다. 자.
아, 이게 참 익숙지 않네.
참 익숙지 않죠.
<laughs>
<laughs> 제가 신문 칼럼을 쓰면서
네.
음.
이런 이런 글을 좀 많이 쓰게 되잖아요.
찾아보셨군요.
우리 뭐 이렇게 뭐 국악이 낯설다, 익숙하지 않다 이런 거 할 때
아.
음.
제가 좀 확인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
근데,
거북지 않아. 이것도 거북치가 아니고 거북지 않아.
아, 거북지 않아.
지 않나.
그렇죠.
또.
생각하지 마 하니까
요것도
음.
생각지 마.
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제가 볼 때 상식대로 가면 틀려요. 그러니까 생각을 하지 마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내 생각은 버려.
뭘 생각하든 그 반대로 가면 되는구나.
반대로, <laughs> 예, 반대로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요 단어 갑니다.
네.
얼마예요? 얼마예요? 자, 갑니다. 묻습니다. 이 칠판 얼마예요? 얼마예요? 자, 가겠습니다. 네, 뒤로 갑니다.
어, 나 반대로. 어?
얼마 예요?
자, 그러니까 이분도 끼심 최정욱 씨도 얼마예요로 알고 있었던 거야.
난 예요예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생각지 말라니까 이렇게 간 거지.
에요.
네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투리로 예요 알고 있다 저렇게 간 거예요.
아니지. 사투리를 예외 안 하죠.
얼마입니까?
얼만겨.
어, 리얼하다.
그러니까 얼만겨.
얼마니? 이게 아니고 얼만교, 무, 무원교. 아, 이렇게 하면 돼요. 교만 붙이면.
먼겨, 먼겨.
무언겨, 뭔겨.
<laughs>
아니지. 뭔겨,
무언교?
뭐,
먹고.
어느 달이에요?
먹고. 아니, 먼교래.
뭔겨.
먼겨.
먼교와 먹고의 차이가 뭐예요?
먹고는 반말이고 뭔겨는 높임말이지. <laughs>
자,
근데 오늘 사투리
맞다니까.
네?
특집이에요?
아니,
러시아어 특집이에요? 뭔 특집인데 오늘?
좋습니다. 정답. 자, 오, 박사님과 최정욱 씨가 정답입니다.
예.
얼마예요?
예.
와, 예요,
얼마?
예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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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역시 박사님이 많이 아시네요.
가 생각해보니까 예요라는 말을 난 안 써봤네.
누구예요?
눈겨.
<laughs>
<laughs> 아니 진짜
누고, 누고.
저분.
진짜 모르고 얼마 예요 이런 말을 안 써봤는데 나.
아, 써본 적이 없구나.
그쵸.
응.
아.
얼마입니까? 이렇게 하지.
아.
아니 그래서 그 응팔 뭐 이런 거 봤을 때 계속 사투리 하다가 표준말 써야지.
까, 군대처럼? 응. 네.
그러니까 얼마예요? 뭐 이렇게 하는 예, 예, 예,
아, 그래서 예요가
아, 그렇지.
예.
나오겠네.
예요 안, 안 쓰지.
그러면 예로 붙여서 어딘교를 예요로 써서 해보세요.
어디에요?
<laughs>
아, 그러니까 보니까 사투리 우리가 교가 다 높임말이야.
네.
교가 붙으면 높임말이야.
아, 그래요?
예?
검증이 되는 거예요? 아니면
밥 묻는 교.
네, 네, 맞, 네.
아,
어 진짜?
누군교.
밥 묻, 어, 밥 묻는 교. 그 높임말이야.
아. 그럼 이게 사실 어디 가서 이렇게 한국어 쓰실 때 맞춤법 틀려봐서 애먹은 적 있으세요? 좀 하고 할 때.
카톡 할 때 막 장문의 글을 막 썼는데 크크크 이건 이건데라고 누가 한번 보낸 적 있어요.
네. 음. 음. 아,
아, 나 그런 적 있다.
어.
네.
우리 왜 카톡 쓰다가 에스엔에스 하다가 글을 보냈잖아요. 보냈는데 그 타자를 잘못 쳤는데 이게 꼭 내가 이렇게 쓴 글 같은 거야.
그렇지. 발음
그럴 때.
아, 아,
나는 대로.
그럴 때 좀,
아, 아.
어.
조금
야, 이 사람.
어.
무한해지는 어, 그런 것 같아요.
저는 좀 찾아보는 편이에요.
변화하니까. 음, 음.
그리고 맞춤법도 어려운데 띄어쓰기도 참 어려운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네.
어떠세요? 우리 교장 선생님은 잔나 선생님께서.
아, 러시아 말은 훨씬 더 까다롭고 복잡하잖아요.
네.
문법에다가 또 물음표 이렇게 그런 뭐 이렇게 punctuation 그게 뭐라고 하지?
기호?
<laughs> 어, 예, 그래서 너무 복잡하고 또 우리는
어, 어, 어. 아, 그래요?
아,
학교에서 일 학년부터 십일 학년까지 쭉 십 년 동안 배워도 이렇게 잘 못 쓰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버릇이 있어갖고 러시아 기사 쓸 때도 꼭 확인하고 모르면은 그래서 한국어도 똑같이 이렇게 약간 좀 의심 가거나 그럴 때는 예, 사전을
아, 네. 네.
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대, 그 러시아 사는 분들은 러시아인은 자기 나라 글을 다 쓸 줄 알아요?
봐요. 아니면 항상 물어봐요. 네.
읽을 줄 알고.
다 쓰긴 하는데 수준은 다르죠. 예, 문법으로도 잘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
아, 쓰긴 해요.
음.
공부 잘 못했다가 <laughs> 예, 잘 못한
어.
똑같네요, 그건.
사람도 있고 많고.
아니 왜, 왜냐면 왜 글이 어려우면 좀 그 좀 문맹들이 많잖아요.
네. 예.
그렇죠.
우리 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태국이나 이런 데도 보면은 그 과자 이렇게 뽑아가지고 뿌리면 태국 글자잖아.
아, 어려우니까. 음. 어려우니까. 죄송합니다. 제가 급사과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좀 느낌이 이거 뭐, 나 태국 글자 처음 봤을 때
관계자들께서 듣고 계시면, 야, 양쪽에 과자를 뿌려서.
다 이러고 있잖아,
아니
아,
이러고, 이러고.
태국 태국 글자 나 처음 봤을 때 오, 저게 글이야?
아, 그런 느낌이었어요?
그렇지.
아, 아, 알아보도록.
그러니까 야 저걸 어떻게 배울까? 그냥 물어보니까 태국은 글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더라고요.
네. 너무 어려워서 러시아어도 어려, 어느 게 더
예, 어려우니까.
어렵죠.
쉽습니까?
우리는 글자 자체가 어렵진 않는데 문법이 너무 까다롭고 어려워요.
한국어보다? 아, 그래서.
그래서 문법상으로 잘 못 맞힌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
음,
음,
약간 좀 딱 쓰는 말할 때는 잘 느낌이 안 오는데 쓸 때는 딱 바로 이렇게
음, 음.
음.
아,
느껴요.
아,
그 어렸을 때는 이제 그 소련이 있었던 시절이잖아요.
네.
예, 맞아요.
해체되기 전이니까. 그래서 북한식 한국어를 배우셨대요. 그래서 아까 저 오셨을 때도 러시아 이러셔서 제가 처음에 좀 놀랐어요.
어, 음,
그 약간 언제 이 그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지고 구십 년 초반이면 학생이셨어요, 그때?
구십이 년도에 예, 묻어지면서 예, 고등학생이었어요.
음, 그때 고등학생이셨고 한국어 배우고 싶습니까? 러시아 말보다? 솔직하게?
음, 사실은 러시아어 그리고 한국어, 어, 중국어, 일본어 그 지금 세계 언어 중에서 제일 어려운 배우기에 외국 사람한테 배우기 제일 어려운 언어 이렇게 종류에 섞여요.
네. 음. 그러면 그게 뭐예요? 네, 세 개가.
약간 좀 러시아 말은 문법상으로 많이 까다롭고, 예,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외국 사람이 러시아 말을 배워서 원어민만큼 잘하는 사람을 못 봤어요.
어. 아, 그래요.
그만큼 힘들어요.
음.
하지만 한국어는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해서 원어민만큼 하는 사람 있어요.
응. 할 수 많죠. 요즘 우리
음.
있어요.
많이 보잖아요.
있죠.
아,
하면은
그냥 한글을 잘 만들었다는 거지.
아, 그렇지.
음.
예.
아니, 박사님 스무 살에 한국어 처음 배우셨대요.
아,
예.
음.
근데 깜짝 놀랐잖아요. 잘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한국어 배우기 쉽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고 계신 거죠.
네.
그렇죠? 과학적이고.
그러니까
아. 초등학교, 대한민국 초등학교 일 학년 받아쓰기 급수표에서 출제했어요.
아, 나 이런 거 제일 싫어.
아, 이런 거, 이런 거 어려워.
<laughs> 갑니다. 젓가락 두 짝.
뭐 어쩌라고.
쓰라고?
음,
띄어쓰기 하십시오. 네. 아니, 이분이 지금 젓가락에 맞춤법을 몰라.
음,
이분 큰일 났어. 교육계 이단아야. 이분은 어린 시절을 미국에서 보내셨기 때문에 chopstick 하면 스펠링을 잘 쓰실 거야.
음.
저 띄어쓰기라니까. 괜찮아, 틀려도.
맞았다니까요?
네. <laughs> 정답입니다. 세 분 다 정답이에요.
예.
아, 이건 쉬웠어요. 다음 거 갑니다. 난이도 갑니다. 엄마 품에 푹 안길 만큼.
엄마, 엄마.
아기가 컸어요. 엄마 품에 푹 안길 만큼. 아주 이상하게 쓰신 것들을, 네, 이상하게 쓰신 것들을 한 분 한 분 정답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정답 없습니다.
그럼 한번 고칠 수 있어요?
땡입니다. 예.
아,
엄마 품에 푹 안길 만큼 이렇게 돼 정답입니다.
네, 엄마의 품에 이렇게 그러니까 띄워서.
아, 그래요?
아, 그렇구나.
아. 띄어쓰기 어렵습니다. 띄어쓰기 어렵습니다.
그 띄어쓰기 어려워.
완전히 줄어서 명사형으로 갑니다. 같음. 같음 이럴 때 같음이 맞을까요? 같음이 맞을까요? 야, 왜?
맞지?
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갔으면 이상, 이상할 것 같아요.
이, 이 올라가서. 어,
이상해서 이건 이상해서 거기는
어.
어.
같음 정답 맞습니다.
오.
명사형은 동그라미가 다 정답이래요.
음.
그리고 서술형으로 할 때는 시옷이 들어가는 게 맞다고 합니다.
근- 근데 요즘은 이 제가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면은 제가 잘못 치잖아요.
네.
지가 다
나오죠?
아, 빨간 게 딱 떠.
맞춰주잖아. 응, 응.
나오죠.
어.
그나마 다행입니다. 그나마 다행이에요. <laughs> 그 현재 표준어 외에 별도 표준어로 인정된 것들이 다 많다고 그래요. 그래서 원래 옛날에 뭐 개발 세발 이게 원래 개발 개발의 정답인데 두 개 다 쓴대요.
네. 음.
개발 세발 그리고 또 있죠. 뭐 걸리적거리다. 이거 원래 틀립니다. 거치적거리다가 정답인데 우리 걸리적거리다로 쓰잖아요.
아. 음.
다 인정이 된다 그럽니다. 어쨌든 예, 이 맞춤법 틀린 얘기 조금 해봤어요. 네, 쉽지 않지만 어려워요.
어렵다. 네.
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 사실 방송에도 가끔 틀린 맞춤법이 나와요. 그럼 저는 전화해주고 싶어요.
그렇죠.
담당 피디한테.
음.
적어도 방송만큼은 조금 제대로 된 표준어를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
음.
맞.
제 결론, 아, 그게 결론이세요?
근데 너무 빡빡하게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.
틀려도 된다? 애들한테 뭘 가르치겠다는 거야? 교육자잖아.
내가 안 가르치거든요.
어, 그래도 가르쳐야지. 이분 정말.
제대로 가르칩시다.
네, 됐습니다.